숨백꿈 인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위클리벳 문희정입니다.
이학범입니다.
학범 대표는 알고 계실 것 같은데 매년 3월 23일이 세계 강아지의 날이더라고요.
네.
네, 저는 관련 동영상을 보기도 했거든요.
네.
자, 올해 세계 강아지의 날을 맞아서 로얄 캐닌이 개의 사회적 역할을 조명하는 연구 결과를 공유를 했습니다. 이전에도 동물과 사람의 상호작용 효과에 대한 연구는 많았죠.
그렇습니다. 그동안 반려동물을 기르는 사람이 반려동물을 키우지 않는 사람에 비해서 신체적, 정신적으로 더 건강하다는 사실이 여러 차례 논문을 통해 입증이 됐습니다.
네.
예를 들어서 반려동물 양육자가 혈압이 낮고 스트레스가 적다. 그리고 반려동물을 양육하는 노인들이 비양육 노인 대비 병원을 적게 방문하고 심장질환 환자 중에서 반려동물을 양육하는 환자들이 심장 발작 후에 1년 생존율이 8배 높았다. 이런 연구도 있었고요. 개를 기르는 사람이 그렇지 않은 사람에 비해서 심혈관계 질환 발생 확률 및 사망 확률이 낮다는 논문도 있습니다. 그리고 어릴 때부터 2마리 이상의 개, 고양이와 함께 자라온 아이들이 각종 알러지로부터 해방된다. 이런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개 고양이와 함께 자라면은 오히려 알레르기가 예방된다.
맞습니다.
근데 사실 개 고양이 키우면은 알레르기 유발된다 뭐 이런 얘기 때문에 임신하면은 고양이 갖다 버려 뭐 이런 얘기도 엄청 많거든요.
그렇죠. 근데 이 연구 결과가 미국의 이제 어거스타 대학의 조지아 의대에서 연구한 결과인데요. 유아기 때부터 2마리 이상의 개, 고양이와 함께 자란 아이들 184명을 분석한 결과 반려동물 없이 자란 아이들 220명보다 각종 알러지 발병률이 절반 이하로 낮아졌습니다. 그런데 재밌는 것은요, 개 알러지, 고양이 알러지, 이 반려동물에 대한 알러지뿐만이 아니라 꽃가루, 집먼지, 진드기 이런 다른 알러지를 일으키는 알러젠에 대해서도 알러지가 줄어들었습니다.
네. 이거는 동네방네 막 소문낼 것 같은데 정말 반려동물이 주는 장점이 한두 가지가 아닌데 이번에 로얄 캐닌이 공유한 연구 결과는 사람과 개의 상호작용에서 옥시토신 수치와 연관성을 입증한 연구인데요.
네, 맞습니다. 네. 네,
특히 반려견과 어린아이의 상호작용에 대한 연구이기 때문에 더 관심이 갑니다. 옥시토신, 사랑의 호르몬으로 불리잖아요.
맞아요.
스트레스와 불안과 같은 감정을 조절을 해주고 유대감 형성이라든지 사회적 이해 등 아이들의 정서 발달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호르몬입니다.
이번 연구 결과가요, 지난해 11월에 Psychoneuroendocrinology라고 하는 국제학술지에 게재가 된 논문이에요.
네.
미국의 애리조나 대학교의 인류학과 또 애리조나 대학교의 수의학과를 비롯한 여러 연구팀이 같이 참여한 논문입니다.
네.
이 연구진이요, 8세에서 10세까지 어린이 55명과 개 54마리를 대상으로 세 가지 환경에 놓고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첫 번째로는 이 아이들이 친숙한 자신의 반려견과 노는 환경, 두 번째로는 아이들이 낯선 개와 노는 환경, 세 번째로는 개 없이 아이 혼자 장난감을 가지고 놀거나 게임을 하는 환경, 이렇게 세 가지 환경을 만들고요. 전, 중간, 후로 나눠서 옥시토신 호르몬 수치를 측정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나랑 친한 개, 나랑 친하지 않은 낯선 개, 아예 개가 없는 환경, 요렇게 세 가지.
네. 맞습니다.
결과가 굉장히 궁금해요. 근데 살짝 예상이 되기는 합니다만.
네. 네. 예상된 결과가 나왔습니다. 아이가 개와 상호작용을 할 때 더 높은 옥시토신 수치를 기록을 했습니다. 근데 재밌었던 건요, 친숙한 자신의 반려견과 놀 때는 당연하고요, 낯선 반려견, 처음 보는 반려견, 자신의 반려견이 아닌 개와 상호작용을 할 때도 아이들의 옥시토신 농도가 증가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그냥 처음 보는 개, 낯선 개와도 같이 놀게 되면은 혼자 노는 것보다 사랑 호르몬이 더 나왔다, 행복해했다는 건데, 이건 아이의 입장이에요.
네.
개의 입장도 좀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
네, 개들은 약간 재미난 결과가 나왔습니다.
네.
이 반려견이 친숙한 아이와 상호작용을 할 때는 이 반려견에서도 옥시토신 농도가 높아졌는데요. 낯선 아이와 상호작용을 할 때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좀 이해되는 부분이 있어요. 사실 개 입장에서는 아무래도 좀 낯선 사람을 경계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그렇다라고 하더라도 분명 아이와 반려견의 교류는 서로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받는다는 게 분명해 보입니다.
네. 네. 네.
자, 그런데 저는 걱정되는 게 있어요. 또 요런 얘기가 나오면은 더 엄마들이나 아빠들이 그래? 그러면은 빨리 입양해, 또는 빨리 개 사러 가자, 이래서 또 한동안 막 붐이 일었다가, 사실 우리가 이 반려동물을 키운다는 게 보통 노력이 필요한 게 아니잖아요.
<laughs> 음,
그 키우는 과정에서 부모님들이 조금 힘들어지면은 혹시 또 유기견이 많아질까 봐 저는 또 요게 걱정이 되는 부분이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반려동물을 키우면 너무 좋지만 중요한 건 이 키우는 과정에 대한 노력이라든지 시간, 비용도 충분히 고려하신 다음에 입양을 하셔라. 이렇게 꼭 조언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자, 오늘 위클리벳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